자, 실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기 전에 이제 프로그램을 설치해야 됩니다. UI라는 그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야 되는데, 그 주소는 여기 자료가 있을 겁니다. 주소에 있는 자료가 있고, 크롬에서 저는 먼저 추가를 했습니다. 교육과정에서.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그러니까 어디에 가서 하냐 그러면은 그냥 구글에서 그냥 이거를 요 URL을 주시면 요 URL 검색하면 바로 요 장면이 뜹니다. 그래서 여기서 구글에 추가하기를 누르시면 자동으로 되는 거고 자동으로 이게 뜹니다. 그래서 일단 그 그래프 서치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그 강의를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이제 뭐 조금 했지만 벌써 한국어 서비스가 됩니다. 한국어 서비스가 되는데 사람들이 많이 진짜 사용하지 않습니다. 잘 모르고 사용을 하지 않는데 제가 보니까 실질적으로 언어를 영어로 바꿔서 이렇게 사용을 했는데 사용을 안 해도 됩니다. 한국어로 그냥 사용하셔도 되고, 자, 이렇게 해서 영어로 이렇게 뭐 people who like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한국어로 서비스를 해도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렇게 검색을 합니다. 여기서 어떻게 검색을 하냐 그러면은 국회의원이라고 이제 검색을 할 수도 있고요. 뭐 다르게 검색을 할 수도 있죠. 그래서 일단 국회의원이라고 검색을 한 상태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사람에 대한 부분이 나오는 겁니다. 사람의 부분이 나오고, 그 다음에 페이지가 있고, 그 다음에 그룹이 있습니다. 그룹이 있으면은 그 그룹을 가지고 이렇게 그룹을 운영하는 사람들 나오겠죠. 어차피 그 국회의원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제 국회의원 같은 경우는 어차피 페이지나 그룹을 많이 운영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뭐 이제 페이지를 검색할 수도 있고 그룹을 운영할 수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국회의원처럼 이제 활동을 많이 하는 사람들을 먼저 예를 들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사람들을 가지고 하든가 아니 이 사람이 하든가 아니면은 뭐 어떤 지역을 선택하든가 이렇게 또 국회의원에서 뭐 이름을 선택하든가 국회의원에서 지역을 선택하든가 정당을 선택하든가 그거는 이제 내가 어떻게 검색하는 사람에게 틀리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거를 이렇게 이제 이 버튼을 누릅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제가 조금 이제 추출하다 말았어요. 추출하다 말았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그룹에서 추출할 수도 있고 페이지도 추출할 수도 있어요. 자, 페이지도 추출할 수 있으니까 이 페이지에 추출할 수도 있죠. 그러면 이제 그 페이지를 가지고 이제 추출을 할 수도 있는데 이제 그룹은 하다 말았으니까 이 그룹에서 이제 추출을 할 겁니다. 자, 추출을 하면은 스타트를 누르면은 어떻게 되죠? 있어요. 이 그룹에 가입한 사람들을 추출해 주는 겁니다. 이 그룹에 가입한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꽤 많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추출을 해서 이 사람들한테만 하는 겁니다. 이 사람들한테 하는데 제가 이제 SNS 홍보 연구소를 선거 홍보 연구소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강의할 일이 별로 없습니다. 선거철에만 잠깐 하고 마는데.